준비물은 밝은 갈색, 고동색, 검정색, 흰색 클레이와 클레이 도구, 아크릴판, 가위입니다. 밝은 갈색을 동그랗게 만들고 살짝 눌러주세요. 클레이 도구로 입이 들어갈 공간을 만들기 위해 눌러줍니다. 동그란 고동색을 양쪽을 뾰족하게 만들어 입에 덮고 살짝 눌러주세요. 흰색을 네모 모양으로 잘라 이를 만들고 입에 붙여주세요. 클레이 도구로 눈 위치를 살짝 눌러주세요. 검정색을 동그랗게 만들고 눈에 붙여줍니다. 검정색을 지렁이 모양으로 만들고 가위로 잘라 눈썹을 붙여주세요. 고동색을 타원으로 만들고 사선으로 잘라 팔 위치에 붙여주세요. 고동색을 동그랗게 만들고 가위로 아랫부분을 살짝 잘라줍니다. 그리고 몸에 붙여주세요. 어때요? 슈키 잘 만들어졌나요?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꾸꾸와 미술 팡팡!
리리의 미술.